묵상기도 하심으로 수요말씀 예배를 하나님 앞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다 복음을 순종하지 아니하였도다. 이사야가 이르되 주여 우리가 전한 것을 누가 믿었나이까 하였으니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되니라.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귀한 믿음을 주시고 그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게 해주신 주님의 은혜를 찬양합니다.
아멘.
오늘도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더욱더 주님과 가까워지는, 주님과 긴밀하게 대면하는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clears throat> 우리 찬송가 오백삼십일 장 찬양하겠습니다. 자비한 주께서 부르시네, 부르시네, 부르시네. 사랑의 햇빛을 왜 안 받고 점점 더 멀리 가나. 지금 오라, 지금 오라. 자비한 주께로 지금 곧 나오라. 고달파 지친 자 쉬라하네, 쉬라하네, 쉬라하네. 무거운 짐진 자 다 나오라. 쉬게 해주시리라.
지금 오라, 지금 오라, 자비한 주께로 지금 곧 나오라. 주께서 지금도 기다리네, 기다리네, 기다리네. 죄짐을 가지고 다 나오라. 어서 주 앞에 오라. 지금 오라, 지금 오라, 자비한 주께로 지금 곧 나오라. 주님의 소리를 들어보라, 들어보라, 들어보라. 그 이름 믿는 자 복 받으리. 어서 곧 일어나라. 지금 오라, 지금 오라, 자비한 주께로 지금 곧 나오라. 아멘.
아멘.
우리 하나님 말씀 어, 사무엘상 십 장입니다. 사무엘상 십 장 구 절에서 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은 십삼 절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무엘상 십 장 구 절에서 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그가 사무엘에게서 떠나려고 몸을 돌이킬 때에 하나님이 새 마음을 주셨고 그날 그 징조도 다 응하니라.
그들이 산에 이를 때 선지자의 무리가 그를 영접하고 하나님의 영이 사울에게 크게 임함으로 그가 그들 중에서 예언을 하니,
전에 사울을 알던 <clears throat> 모든 사람이 사울이 선지자들과 함께 예언함을 보고 서로 이르되 기스의 아들에게 무슨 일이 일어났느냐? 사울도 선지자들 중에 있느냐 하고.
그곳에 어떤 사람은 말하여 이르되 그 둘의 아버지가 누구냐 한지라. 그러므로 속단되어 이르되 사울도 선지자들 중에 있느냐 하더라.
다 같이 읽겠습니다. 사울이 예언하기를 마치고 산당으로 가니라. 아멘. <clears throat> 자, 오늘 본문은 이스라엘의 이 정치 체계가 신정 체제에서 이제 왕정 체제로 이양되는 것에 대해서 보도하고 있는 팔 장에서 십 장의 연속 부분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는 사울이 사울의, 사울에게 기름을 붓고 그가 왕이 될 것임을 확신하는 세 가지 징조를 예언하는, 예언한 사실을 보도하고 있는 십 장 일 절에서 팔 절에 이어서 사울에 대한 하나님의 신의 임재가 나와 있고, 우리 다음 주에 볼 십사 절부터 십육 절까지는 사울과 숙부의 대화에 대해서 보도를 하고 있습니다. 이 내용을 구체적으로 보면 구 절은 사울이 사무엘을 떠나는 순간 하나님이 그에게 새 마음을 주셨음과 그날에 사무엘이 말한 모든 징조가 다 이루어졌음을 개괄적으로 언급한 사실을 보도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십 절에서 십삼 절까지는 사울에게 여호와의 신이 임재한 사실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언급하는 내용이 오늘 나와 있습니다. 그럼 오늘 본문을 통해서 주시는 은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새 마음의 창조주는, 창조자는 창조주 하나님이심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구 절에 보면 어, 그가 사무엘에게서 떠나려고 몸을 돌이킬 때에 하나님이 새 마음을 주셨고 그날 그 징조도 다 응하니라, 이렇게 어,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 사무엘에게서 돌아서는 사울에게 하나님이 새 마음을 주셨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무슨 뜻입니까? 앞에서 이미 사울은 사무엘에게 기름 부음을 받았고 이스라엘의 지도자, 즉 왕으로 세움을 받았습니다. 또한 사무엘은 세 가지 징조를 예언함으로써 사울에게 확신을 주었습니다. 따라서 사울은 자신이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워졌다는 것을 인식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가장 관건은 무엇입니까? 바로 그의 마음이 내키고 그것을 자원해서 할 만큼 마음에서 우러나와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사울은 지금 그럴 만한 상황이 아닙니다. 그의 마음은 아직 정리되지 않았고 오히려 혼란스러울 뿐이었습니다.
과연 자기가 왕이 될 수 있을까 하는 염려가 그의 마음을 어, 짓누르고 있었습니다. 그의 마음은 사무엘로부터 기름 부음을 받기 전과 크게 달라진 것이 없었습니다. 따라서 그는 하나님의 일을 하기에는 준비되지 못한 마음을 가지고 있었죠. 그런데 하나님이 바로 그러한 그의 마음을 새롭게 바꾸어 주셨습니다. 이스라엘의 왕이 되기에 합당하도록 변화를 시켜주신 것이죠. 어, 사람들은 이러한 사실에, 이러한 사울의 변화된 모습을 보고 얼마나 놀랐던지 사울도 선지자들 중에, 선지자들 중에 있느냐라고 말할 정도가 되었습니다. 또 그 말이 향후 이스라엘 사회에서 어떤 놀라움을 나타내는 속담이 될 정도였습니다. 즉 사울의 변화는 모든 사람이 깜짝 놀랄만한 것이었습니다. 이런 사울의 변화의 요인이 어디 있었겠습니까? 그 자신에게 있었겠습니까? 긍정적인 생각과 적극적인 사고방식이 사울을 변화시킨 것이겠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바꾸어 주신 것입니다. 사울 스스로는 도저히 바꿀 수 없는 마음을 하나님께서 바꾸어 주신 것이죠. 그렇습니다. 인간은 스스로 아무리 원하고 노력한다고 해도 결코 자신을 변화시킬 수 없습니다. 흔히 사람들은 교육이나 수련을 통해 인간 개조가 가능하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러나 사람이 사람을 변화시키거나 사람이 자기 자신을 스스로 변화시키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왜냐하면 인간은 자신을 변화시키는데 전적으로 무능력하고 예레미야 십칠 장 구 절에 보면 만물보다 심히 부패한 것은 인간의 마음이라 누가 그가 누가 능히 이를 알리오마는 이런 말씀이 있죠. 이런 부패한 마음으로 인해서 인간은 스스로, 어, 스스로 변화시킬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때문에 인간 스스로는 하나님께 나아갈 수 없고 결국 하나님의 일도 할 수 없는 것입니다. 인간의 부패한 마음, 인간의 뒤틀려진 본성은 오로지 창조주, 창조주이신 하나님에 의해서만 변화가 가능합니다. 이러한 사실을 잘 알고 있었던 어, 다윗은 이렇게 기도했죠. 시편 오십일 편 십 절에 하나님이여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이전에는 죄의 마음을 가지고 있었으나 이제는 의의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서 있고 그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고 있는 우리 또한 어떻게 된 것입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찾아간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찾아와 주셔서 우리를 변화시켜 주셨기 때문에 가능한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이 모든 일이 창조주 하나님의 변화시키는 사역으로 된 줄로 믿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디도서 삼 장 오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를 구원하시되 우리의 행한 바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지 아니하고 오직 그의 긍휼하심을 좇아 중생의 씻음과 성령의 새롭게 하심으로 하셨나니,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죠. 또 하나님은 일찍이 에스겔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하시기를 에스겔 십일 장 십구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그들에게 일치한 마음을 주고 그 속에 새 신을 주며 그 몸에서 굳은 마음을, 마음을 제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주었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어, 에스겔서는 어, 메마른 뼈들이 나오잖아요. 그 죽은 뼈와 같은 어, 또 생기가 없는 그 뼈에 어떻게 스스로가 생기가 있을 수 있겠습니까? 아, 하나님의 생기가 그곳에 임함으로, 임함으로 말미암아 골짜기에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남으로 그 뼈와 뼈들이 서로 맞춰지고 생기가 불어넣어져서 이 새 생명이 일어나게 된 것이죠. 결국엔 우리의 모든 상황도 우리 스스로가 하나님을 찾아서 된 것도 아니요, 하나님께서 찾아오셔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신 것처럼 지금 사울도 어, 이 사울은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런 당황스러운 상황이었지만 우리 하나님께서 찾아와 주셔서 그를 변화시켜 주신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죄인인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또 그의 일을 하며 궁극적으로는 구원에 이르게 되는 것 모두가 하나님으로부터 말미암았다, 이것을 믿어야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를 변화시켜서 당신께 합당한 사람으로 만들어주신 하나님을 찬송할 뿐만 아니라 더욱 하나님께 합당한 사람으로 성화되어 갈 수 있도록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변화의 영이신 성령께 우리의 중심을 내어드림으로 말미암아 앞으로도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우리가 살 수 없다는 믿음 가지고 나 자신이 스스로 변화되기에 애쓰고 힘쓰기보다 하나님의 도우심을 늘 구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와 그 사랑으로 늘 하나님의 진정한 사람으로 변화되기에 힘쓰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 모이기를 힘쓸 때 하나님의 은혜도 충만히 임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멘.
우리 십 절에 보면 그날이 산에 이를 때에 선지자의 무리가 그를 영접하고 하나님의 영이 사울에게 크게 임함으로 그가 그들 중에서 예언을 하니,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 이 말씀을 보면 사울이 산에 이를 때에 선지자의 무리가 그를 영접했고 또 그때 사울에게도 하나님의 신이 크게 임하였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치 이 구절을 보면 딱 산에 이르자마자 바로 영이 임했다, 이렇게 간단하게 볼 수 있지만 사실은 어, 그렇지 않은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먼저 선지자의 무리가 무엇을 했었습니까? 우리 십 장 오 절을 보면 어, 그 후에 내가 하나님의 산에 이르리니 그곳에는 블레셋 사람들의 영문이 있느니라. 내가 그리로 와서 그 성읍으로 들어갈 때에 선지자의 무리가 산당에서부터 비파와 소고와 저와 수금을 앞세우고 예언하며 내려오는 것을 만날 것이요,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이것을 통해서 어, 이 선지자의 무리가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예배하고 있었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즉 사울은 하나님의 산에 이르러서 그냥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그냥 성령을 받은 것이 아니라 선지자들이 모여서 집회를 열고 예배를 드리는 데 참석해서 그들의 영접을 받고 거기서 은혜와 성령을 받은 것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모임과 예배의 어, 중요성이죠. 거룩한 모임과 예배가 많다는 것은 그만큼 은혜 받을 만한 기회가 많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우리 한국교회는 모이기를 힘쓰고 예배를 드리는 일을 어, 힘을 마음을 다하고 있죠. 그런데 오늘날 이 한국교회 현실 보면 예배가 점점 사라지는 것을 이제 볼 수가 있죠. 그러나 초대교회의 그 교회들은 어떤 교회였습니까? 항상 모이기를 힘쓰고 나누기를 힘쓰고 서로 교제하며 사랑하는 그런 교회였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오순절날 성령이 임하시기 전까지 늘 성전에 있어서 하나님을 찬송하기에 힘썼죠. 그리고 베드로가 전도한 다음에 전도하다가 감옥에 갇혔죠. 감옥에 갇히고 바로 돌아간 것이 어디냐? 바로 교회로 돌아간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헤롯에 의해서 투옥되었다가 천사의 손에 이끌려서 이제 석방되어 나왔을 때도 기도 모임이 있는 곳으로 갔습니다. 그 모임과 집회의 기도를 통해 어, 그가 석방되었다, 이렇게 봐도 옳겠죠. 때문에 예루살렘 교회는 기적이 일어나고 변화가 일어난 것입니다. 결국 이 하나님의 은혜는 어디에서 임하느냐? 바로 예배하는 곳, 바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곳, 그곳에서 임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배가 살아나고 모임이 많아져야 은혜도 받고 성도의 교제도 많아지는 것이죠. 거기에 더불어서 지금 선지자의 무리가 무엇을 했습니까? 십 절에 보니까 어, 선지자의 무리가 그를 영접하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죠. 처음 온 이 사울을 잘 영접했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전혀 믿음이 어, 없는, 없는 어, 사람이라 할지라도 이 선지자의 무리에서 이 모임, 모임에서만큼은 이 사울이 초신자와 다름이 없었죠. 그러나 이 선지자들이 그를 잘 영접했고 잘 돌아봐 줬기 때문에 뭔가 더 은혜 충만한 시간이 되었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을 통해서 우리에게 무엇을 할 수 있습니까? 이 교회 안에서도 항상 누구를 잘 품어주고 돌봐주고 이렇게 하는 것이 참으로 중요한 것임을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어, 잃어버린 한 영혼을 찾기 위해서 어, 목자의 심정으로 찾아다니신 예수님의 마음으로 우리도 모이기에 힘쓸 뿐만 아니라 예배할 뿐만 아니라 더욱더 한 영혼 한 영혼을 사랑하기에 힘쓰는 것, 그럴 때 이 한 영혼 한 영혼이 변화된다는 것을 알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모두가 어, 예배를 통해 또 말씀을 통해 또 모이기에 힘씀으로 말미암아 또 한 사람 한 사람을 사랑으로 잘 돌봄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온전하신 뜻, 하나님의 귀한 사역들이 온전히 이루어지기에 힘쓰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마지막으로 하나님 안에 있는 성도는 무한한 가능성의 존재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십일 절과 십이 절을 보면 전에 사울을 알던 모든 사람들이 사울이 선지자의 무리에 섞여서 예언하는, 예언하는 것을 보고 어, 이런 말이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 보니까 십일 절 하반절에 보면 기스의 아들에게 무슨 일이 일어나느냐, 사울도 선지자들 중에 있느냐 하고 그곳에 어떤 사람은 말하여 이르되 그곳의 아버지가 누구냐 한지라. 그러므로 속담이 되어 이르되 사울도 선지자들 중에 있느냐 하더라. 이렇게 말을 하고 있죠. 어, 결국 이 말은 무엇이냐면 사울이 언제 어, 신학교에 들어갔어? 뭐 이런 것이죠. <clears throat> 또 그러면서 놀란 것은 무엇입니까? 농사꾼도 신학생이 되고 선지자도 될 수 있는 것이구나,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왜냐하면 이 선지자의 무리다라는 것은 이미 어렸을 때부터 그 선지자가 된다라는 것을 정해져서 어, 그곳에 들어간 바 됐기 때문에 어, 어떤 선지자가 선지자로서의 삶을 사는 것에 대해서는 놀라지 않죠. 그런데 어, 분명히 사울은 농사꾼인데 어떻게 갑자기 그곳에 가서 갑자기 예언을 받고 갑자기 변화가 되지? 참 놀랍네. 있을 수 없는 일인데 어떻게 그런 일이 생겨났을까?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 것이죠. 여기서 우리는 그 말이 이스라엘의 속담이 되었다는 말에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것이 무엇을 말해주는 것입니까? 하나님을 믿는 성도에게는 무한한 가능성이 있음을 말해주는 것입니다. 사울이 신학생만 되었습니까? 그는 이스라엘의 초대왕까지 되었습니다. 이제 우리는 우리 자신에 대해서 바로 알아야 됩니다. 우리가 지금 초라한 존재로 있다고 해서 영원히 그렇게 사는 존재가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열린 존재입니다. 무한한 가능성에 있는 존재다. 그것을 깨달아야 되죠. 우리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도 마찬가지죠. 아, 어떻게 저 사람이 변할까? 저 사람이 변하겠어? 하지만 하나님이 만지시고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면 변화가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울은 농사꾼이요 나귀나 몰고 다니던 자에서 일약 선지자와 같이 되고 또 이스라엘의 초대왕이 되었습니다. 다윗은 어떻습니까? 어, 시편 기자는 이르기를 그종 다윗을 택하시되 양의 우리에서 취하시며 젖 양을 지키는 중에서 저희를 이끄사 그 백성인 야곱 그 기업인 이스라엘을 기르게 하셨더라. 이렇게 시편 칠십팔 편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저 양이나 치던 다윗이었는데 하나님께서 그를 세워주셔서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워주셨다라는 것이죠. 베드로 또한 어떻습니까? 주님의 부르심을 받기 전에는 일개 어부에 부-, 이 불과했죠. 그러나 예수님께서 그를 부르셔서 내가 너희를 이제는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말씀하셨고 결국엔 이 베드로가 사람을 낚는 어부로서의 사명을 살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결국 이 갈릴리 호수에서 물고기나 잡던 베드로였지만 나중에 성령에 사로잡히니까 그의 설교로 삼천 명이 회개하는 놀라운 역사가 사도행전에 일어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의 손에 붙들리기만 하면, 하나님의 인도를 받기만 하면 사람이 어떤 능력을 발휘할지는 아무도 모르는 것이죠.
어, 그러므로 우리 모두는 하나님을 신실히 여기며 꿈과 포도를, 아, 포부를 어, 가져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시편 팔십일 편 십 절에 네 입을 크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또 예수님께서는 예수 믿는 성도들이 예수님이 하신 일을 할 수 있을 뿐, 뿐더러 어, 그보다 더 큰 일도 할 수 있을 것이다. 요한복음 십사 장 십이 절에 말씀하고 계시죠. 사도 바울은 내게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빌립보서 사 장 십삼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항상 자신을 소중히 여기고 믿음 안에서 용기를 가져야 되고, 또 우리 주위에 믿음이 연약한 자가 있다면 섣불리 판단하거나 아, 섣불리 아, 저 사람은 어떻게 될 거다, 뭐 믿음이 잘하겠어 이런 생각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면 가능하겠다라는 믿음을 가지고 잘 돌보고 잘 하나님의 사람으로 이끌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항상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겸손해야 되고 어, 우리 자신의 가치와 가능성까지 소멸시켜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나 자신이 변화되는 것, 또 다른 어떤 사람이 변화되는 이런 모든 것은 결코 하나님의 주권 아래에 있다라는 것을 꼭 기억함으로 말미암아 그 하나님의 그 일하심과 그 역사를 오늘도 기대하며 바라봄으로 말미암아 우리 자신도 현실과 어떤 상황에 안주하지 말고 큰 꿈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아뢰고, 또한 우리가 돌보는 그런 영혼들 또한 하나님께서 변화 주시, 시켜 주실 것이라는 믿음을 가지고 어, 그를 하나님 앞에 맡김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하시면 모든 것이 가능하십니다 라는 믿음으로 그를 온전히 주님께 맡기고 그를 위해서 중보함으로 말미암아 한 영혼 한 영혼이 변화되는 것을 어, 온전히 보고 경험하는데 마음을 다하고, 또한 하나님의 그 놀라우신 그 사랑 안에 거하기를 힘쓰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 지켜주시는 주님, 새 마음의 창조자는 창조주 하나님이심을 오늘 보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모든 것을 변화시켜 주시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인간은 스스로 아무리 노력해도 만물보다 심히 부패한 마음을 조금 더 변화시킬 수 없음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영이 임하시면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오직 하나님께서 한 사람을 변화시켜 주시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들어 주시고 하나님을 찬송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하나님께 합당한 사람으로 성화시켜 주실 뿐만 아니라 변화의 영으로 우리에게 놀라운 사랑을 베풀어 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가, 그 사랑이 오늘도 가득 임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셨고, 우리가 또한 예배 가운데 모이기에 힘쓰며 또한 서로 사랑하기에 힘쓰며 돌보기에 힘쓰며 한 영혼 한 영혼 무리를 보시고 민망히 여기셨던 예수님의 마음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또한 하나님 안에 있는 성도는 무한한 가능성의 존재임을 꼭 기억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도 하나님의 놀라운 은총이요, 은혜요, 하나, 한, 한량없는 하나님의 축복입니다. 또 우리 주위에 있는 영혼들 또한 우리의 힘으로는 또 우리의 생각으로는 저 영혼이 변화될까 하는 생각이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 만져주시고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면 사울도 바울이 되게 하시는 그런 하나님이십니다. 그런 하나님의 능력을 오늘 우리가 신뢰하며 나아가기 원하오니 우리가 철저하게 나 자신의 생각을 다 벗어던지고 오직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능력의 힘만 의지하며 나아가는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그러므로 한 영혼 한 영혼 사랑하되 그 영혼을 하나님께서 만져주시면 변화시키리라 믿음 가지고 열심히 주님만을 바라보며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는 성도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우리 찬송가 사백사십 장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디든지 예수 나를 이끌면 어디든지 예수 함께 가려네. 예수 함께 아니하면 나 없고 예수님과 동행하면 겁없네. 어디를 가든지 겁낼 것 없네. 어디든지 예수 함께 가려네. 세상 친구 모두 나를 떠나도 주와 동행하며 외로웠겠네. 가는 길이 위태하고 험해도 어디든지 예수 함께 가려네. 어디를 가든지 겁낼 것 없네. 어디든지 예수 함께 가려네. 어두운 그늘 나를 에워쌀 때에 주가 함께 계심 믿고 자려네. 죽은 후에 천국에서 깨어나 예수 함께 길이 길이 살리라. 어디를 가든지 겁낼 것 없네. 어디든지 예수 함께 가려네.
아멘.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늘 우리와 함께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변화시켜 주시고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시는 주 하나님의 성령님을 붙잡기 원하는 그 사랑하는 어, 그 하나님의 그 은혜 가운데 거하기 원하는 이 자리에 있는 모든 성도들과 가정 위에 이제부터 영원까지 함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아멘.